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어제 금리가 예상대로 동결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 티엠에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하고 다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티엠에프에 물려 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물려있죠. 티엠에프에 같이 으쌰으쌰 하자고 이렇게 영상 만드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요, 페드워치라고 다음 FOMC 때 금리가 어떻게 결정될 것인가 이렇게 예상을 하는 사이트인데 대부분 확률대로 움직이더라고요. 그 전에 페드워치를 사실 볼 이유가 별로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금리 동결 확률이 사실상 거의 구십구 점 팔 퍼센트 막 백 퍼센트 막 이런 식이었기 때문에 그냥 동결이 계속 된다고 볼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이제 이십사 년 구월 십팔 일 다음 FOMC 때 현재 금리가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죠. 근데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확률이 칠십삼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무려 영 점 오 퍼센트 오십 비피를 인하할 확률이 이십육 점 오 퍼센트 나와 있습니다. 사실상 무조건 금리 인하는 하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할 것인가 아니면 영 점 오 퍼센트를 할 것인가 이렇게 나와 있죠. 십일월 칠일을 보시면 더 가관인 게 영 점 오 퍼센트 현재에 비해서 내릴 확률이 칠십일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 내릴 확률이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올해 마지막인 십이월 십팔 일 에프오엠씨를 보시면은 더 내려가죠. 그리고 내년을 보시면 더 쭉쭉 내려갈 확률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사실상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티엠에프는 금리 추종이죠. 장기채 금리 추종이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질수록 장기채 금리도 당연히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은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다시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오를 거라는 기대 심리가 있기 때문에 흔들리면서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물려있는 구간인 이 여기 팔십 불, 제가 물려있는 구간인 여기 팔십 불까지는 상당히 많이 남아있지만 어쨌든 올해는, 올해는 버티는 연도였고 내년부터는 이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전 이상 갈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팔더라도 지금 파는 거는 좀 바보 같지 않느냐. 이때까지 버텼으면은 좀 기다려야 된다. 차트를 보시면은 예전에 진짜 최고점을 찍었을 때 진짜 오백팔십이 달러까지 갔었죠. 이게 지금 열 배로 지금 십 분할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간 거고, 하, 사실상 저는 언젠가 고점 구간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적어도 이백 불까지는 볼 수 있지 않겠나. 이 구간이 상당히 많이 물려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 구간까지는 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버틴 거 버텨서 최소 두 배 이상 먹고 싶습니다.
TMF는 이제 금리가 떨어지면서 계속 오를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존버하면서 이제 올라가는 것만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요. 비트코인에 관련해서는 조만간 영상을 다시 제작할 텐데, 이제 금리가 인하되면 비트코인이 오를 거다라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금리 인하의 신호가 주식이나 나스닥이나 비트코인에 큰 호재가 될 것 같진 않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TMF 함께 존버해가지고 나중에 꼭 같이 익절하는 모습, 여러분들하고 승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